어떡합니까? 나는 당신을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 개인적으로 나를 좀 봅시다. 개인적으로 나를 좀 따로 만나셔야 돼요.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가슴 속엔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맘을 어떡합니까? 나는 당신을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노래 잘하시네요. 네, 잘하죠. 우리 집에 개떡같이 많이 하여가님처럼 악마 쓰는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부르는 거 보니까 어, 저기 만나긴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저를 나중에 보고 가시든지 전화를 하셔도 괜찮고요. 우리가 보컬이 없어요. 사실 지금 보컬이 없어서 뭐 트로트 잘 부르시는 분도 괜찮고 한 칠십, 칠십 년대생도 괜찮고 그래서 지금 찾고 있는데 목소리가 미성이에요. 네, 그래요. 아주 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노래하고 싶어서 어, 어쩔 줄 몰라. 회장님 나오세요. 네, 나오세요. 자, 지금부터 막 돌아갈게요.
여기다 한번 할게요.
아, 여기다 꼽아서 한다? 아, 예, 예. 자, 회장님 한 곡만 하세요. 지금 밀려 있어가지고 막 항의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안 돼요, 지금. 집구석 한다고 난리야, 지금.
그러면 보금자리 할게요.
<laughs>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있으면 돼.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기 영춘 씨 좀, 어, 양, 영춘 씨?